쫑짜라쫑쫑쫑쫑쫑쫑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나는 아침마다 버스를 타며 출근을 한다. 어느 날부터인가 같은 시간에 버스를 타는 모자를 푹 눌러쓴 한 남자가 있었다. 그 남자는 가끔 지나가는 사람을 볼 때면 중얼거리며 혼잣말을 했다. 하루는 모자를 푹 눌러쓴 남자가 내 앞에 앉았다. 그리고 내 앞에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남자가 혼자서 뭐라고 하는지 들을 수 있었다. 앞에 뚱뚱한 사람이 지나가면 돼지라고 했고, 또 평범한 회사원 남자가 지나가면 샐러드라고 말했고, 그리고 20대 젊은 아가씨 한 명이 지나갔는데 그 남자는 사람이라고 말했다. 나는 그 남자가 무슨 기준으로 그렇게 말했는지 궁금하던 때에 그 남자가 정류장을 내릴 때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같이 따라 내렸다. 그리고 그 남자에게 달려가 물었다. 저기요! 잠시만요! 왜 그러시죠? 아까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뚱뚱한 사람한텐 돼지라 그러고 어떤 남자한텐 샐러드라 그러고 젊은 아가씨한텐 사람이라 그랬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말한 건가요? 그냥 별거 아닙니다. 저는 상대방이 무엇을 먹었는지 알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상대방이 먹은 음식을 말한 것뿐입니다. 그럼 이만. 남자는 그 말을 남긴 채 갔고 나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다 소름이 돋았다. 처음 지나간 뚱뚱한 사람은 돼지를 먹었고 남자는 샐러드를 먹었고 젊은 아가씨는?
구독!
평소처럼 학교에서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. 집으로 가는 길 내 앞에 리어카를 끌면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가 있었다. 할아버지는 오르막길에 리어카를 끄는 것이 힘들어 보였다. 할아버지, 제가 밀어드릴게요.
아이고, 고맙네. 허허. 학생 덕분에 잘 올라왔네. 고마워요.
아니에요.
답례의 의미로 내가 달력 하나 줄게. 자, 받아.
괜찮아요. 저 집에 달력 많아요.
이건 그냥 평범한 달력이 아닐세. 집에 가서 보게나.
네? 평범한 달력이 아니라고요?
집으로 돌아와 할아버지가 준 달력을 보니 거기엔 저주의 달력이라고 적혀 있었다. 달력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이 달력은 저주의 달력이다. 저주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날짜 밑에 이름을 써라. 단, 저주받을 사람은 10명까지만 쓸 수 있고 한 번 쓴 이름은 지울 수 없다. 난 그 글을 읽고 찝찝해서 그 달력을 쓰레기통에 버렸다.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내가 어제 버렸던 달력이 다시 내 책상 위에 있는 것이다. 엥? 이게 왜 다시 나와 있지? 버리고 다시 버려도 달력은 다시 돌아왔다.
야, 못난이, 넌 왜 그렇게 못생겼냐? 우리 반에서 너가 제일 못생겼어.
뭐라고? 자기 얼굴은 잘생긴 줄 아나? 그날 밤 화가 난 나는 영호의 이름을 달력에다 적어보았다. 베리야, 그 얘기 들었어? 무슨 얘기? 글쎄, 어제 영호가 집에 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대. 뭐? 집으로 돌아와서 바로 달력을 버렸다. 베리야, 글쎄, 어제 누가 새 달력을 버려둔 거 있지? 엄마가 주워왔어. 여기 우리 가족들 생일이랑 기념일도 다 적어줬어.
구독!
지방 출장을 갔다가 밤늦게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. 집으로 가는 길에 배가 출출해서 근처 햄버거 가게에 들렸다. 맛있어. 어? 기름이 거의 다 떨어졌네. 운전을 하다 차 기름이 떨어져 주유소를 찾던 중 다행히 불이 켜진 주유소를 찾아 그쪽으로 차를 돌렸다.
안녕하세요. 얼마나 넣어드릴까요?
5만원치 넣어주세요.
네. 결제는 어떻게 하시나요?
카드로 할게요. 남자는 카드를 받더니 결제를 하러 안으로 들어갔다. 남자가 안으로 들어간 지 10분이 지났는데 돌아오지 않는 것이다. 응? 왜 이렇게 안 오시지?
그런데 갑자기 사장이 불쑥 나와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었다.
저기 결제를 하는데 카드가 잘 안 긁혀져서요.
네? 아닌데. 분명 카드 안에 돈이 있는데.
카드가 잘 안 돼서 그러는데 같이 사무실에 좀 가시겠어요?
네? 저 그냥 현금으로 결제할게요.
저희가 현금 결제는 안 돼서요. 잠깐이면 됩니다.
네? 요즘 세상에 현금 안 되는 곳이 어딨어요?
빨리 나와 보세요, 얼른.
갑자기 남자는 빨리 내리라면서 내 팔을 끌어당기려고 했다. 나는 너무 무서워 손을 뿌리치고 시동을 걸어 주유소 안을 빠져나왔다. 차 백미러를 보니 주유소 사장이 나를 따라 뛰어오고 있었다. 왜 저렇게 쫓아오는 거야?
차 안에 사람이 숨어 있단 말이야!
구독.
어느 날 임신한 여자가 좋은 사주를 받기 위해 용한 무당을 찾아갔다. 곧 아이를 낳을 건데 언제 낳으면 좋을까요? 자, 여기 이 날짜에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손 하나도 까딱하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왕자의 인생을 살게 될 거야. 네? 왕자의 인생이요? 그게 정말인가요? 그렇다니까. 내 말만 믿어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자는 무당이 알려준 그 날짜에 맞춰 아이를 낳았다. 아이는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랐다. 학생 때는 공부를 잘했고 성인이 돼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회사에 입사했다. 네? 뭐라고요? 저희 아들이 사고를 당했다고요? 아들은 출장을 다녀오던 중 교통사고를 당해 식물인간 상태가 되었다. <laughs> 어떡해. 순간 여자는 예전에 무당이 해줬던 말이 생각났다. 그러고 여자는 무당을 다시 찾아갔다. 저기요, 저 기억하시죠?
아, 기억나네. 예전에 저희 아들이 왕자의 인생을 살 거라고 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식물인간이 됐다고요. 예전에 내가 말하지 않았는가? 너희 아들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될 사주라고 말했잖아. 욕심낸 건 너야!
구독!
엄마와 아들이 같이 집 근처 백화점을 갔다. 안으로 들어가자 백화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던 중 아들이 갑자기 울컥하며 울기 시작했다. 으앙! 엄마! 어머, 왜 그래? 왜 울어? 나 나갈래! 왜? 무슨 일 있었어? 나가자! 나가자! 그래, 알았어. 나가자. 빨리 나가자, 빨리! 백화점을 나오자 아이는 울음을 뚝 그쳤다. 지금은 어때? 괜찮아? 응! 그런데 뒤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백화점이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었다. 나는 깜짝 놀라 아이를 데리고 백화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으로 뛰어갔다. 뛰어가다가 공원이 보였고 나는 아들에게 물어보았다. 아까 백화점 안에서 왜 울면서 나가자고 한 거야? 처음에 백화점 안으로 들어갔을 때 천장에 웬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내려와서 사람들 목을 잡고 있는 거야. 너무 무서웠어. 근데 그 사람들 엄마 목도 잡고 있었어. 뭐? 그때 아들이 봤다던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은 무엇이었을까? 사람들을 데려가려는 저승사자였을까?
구독!